건축가가
궁금해.
아트팔레트 스튜디오.
칠. 루이스 설리번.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근대 건축의 아버지 루이스 설리번 이야기.
와, 아까 저기 있는 건물 진짜 멋져요. 옛날 건물인데도 위풍당당해요.
그 건물은 바로 루이스 설리번이 설계한 작품 중 하나란다. 오늘은 바로 이 고층 건물의 아버지 설리번 이야기를 해볼까. 지금 우리가 보는 현대 도시의 마천루들 그 시작을 연 사람이 바로 루이스 설리번이야. 설리번은 이런 말을 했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Form follows function. 이건 오늘날까지도 건축가들이 외우는 중요한 철학이야.
그게 무슨 뜻이에요?
겉모습이 멋있기 위해 꾸미는 게 아니라 그 건물이 하는 일을 잘 표현하는 형태가 진짜 아름다운 건축이라는 뜻이야. 즉 기능이 먼저고 형태는 그 기능을 충실하게 따르는 것이지.
와, 겉만 번지르르한 게 아니라는 거네요.
설리번은 시카고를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많은 걸작을 남겼어. 대표적으로는 오듀토리엄 빌딩 천팔백팔십구, 건축에 예술을 입힌 카슨 피리 스콧 백화점 천팔백구십구 같은 작품이 있어.
근데 그냥 높이만 지은 게 아니네요.
맞아, 설리번은 고층 건물이라도 장식과 구조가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했어. 특히 건물의 위쪽 코니스 부분엔 자연에서 따온 복잡한 유기적 문양이 많지.
이렇게 정교한 문양은 진짜 조각 같아요.
설리번은 산업화로 인해 기계적인 건물들이 많아지던 시절에도 건축은 예술이어야 한다고 외쳤던 사람이야.
일. 오듀토리엄 빌딩 오디트리움 빌딩 천팔백팔십구 시카고.
자, 오늘 우리가 소개할 건축물은 시카고의 전설이라 불리는 오듀토리엄 빌딩이란다.
오디토리엄 공연장이에요.
맞아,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호텔, 오피스, 극장이 한 건물에 들어간 복합 건축물의 시초야.
천팔백팔십구 년에 그런 게 가능했어요?
바로 그 점이 놀라운 거지. 그 시절엔 상상조차 어려웠던 규모와 기술이 들어간 건축물이었어. 루이스 설리번은 이 프로젝트에서 젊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와 함께 일했단다.
어머, 그 유명한 라이트요.
그래, 당시 스물두 살이던 라이트는 설리번의 제도사였어. 이 건물 안에서 두 거장이 함께했던 시간이 있었던 거지.
건물이 되게 단단해 보여요. 뭔가 웅장하고도 섬세한 느낌이에요.
맞아, 건물 외관은 돌로 만든 듯 무게감 있고 로마네스크 양식을 바탕으로 했지만 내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져. 설리번은 이렇게 말했지. 건물은 밖에서 볼 때와 안에서 느낄 때 모두 자기만의 감동을 줘야 한다.
그럼 극장은 어땠어요?
당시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음향을 자랑하는 공연장이었단다. 말 한마디가 뒤까지 울릴 정도로 정교하게 설계됐지.
그 정도면 거의 마법 아니에요.
오디토리엄은 단지 기술의 집합이 아니라 사람의 감정과 문화까지 담아낸 공간이었어. 여기에 설리번의 진짜 힘이 있지. 게다가 이 건물엔 미국 최초로 에어컨 시스템이 도입됐단다.
네, 그 옛날에요.
물론 현대처럼 냉매를 쓰진 않았지만 공기 흐름과 창문 설계, 바닥 구조로 내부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든 거야.
우와, 진짜 시대를 너무 앞서갔네요.
그리고 이 건물은 고층 빌딩의 기술적 초석이 되었어. 철골 구조, 엘리베이터 복합 용도, 설계, 음향학적 혁신까지.
그래서 설리번이 마천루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거군요.
그렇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가 말한 단 한마디야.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Form follows function. 이 말이 건축의 새로운 시대를 연 거지.
그 말 진짜 멋있어요. 기능이 먼저고 그 기능에 맞춰 아름다움이 따라온다. 그럼 이 빌딩은 진짜 기능미를 가진 첫 번째 현대 건축물이네요.
맞아. 겉으로 보기엔 중세풍이지만 속은 가장 진보적인 건축. 이 아이러니가 바로 설리번의 위대함이야. 오디토리엄 빌딩은 그 자체로 하나의 도시였고 건축이 사람의 생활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이었단다.
그 시대의 미래를 본 거네요. 설리번 진짜 대단한 분이네요. 기억할게요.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
근데 이 사람 이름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지. 왜냐하면 설리번의 제자가 바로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거든.
헉, 그 유명한 낙수장을 설계한 라이트요.
맞아, 라이트는 설리번 밑에서 일하면서 건축을 배웠어. 그리고 라이트는 나중에 설리번을 나의 영혼의 아버지라고 부르기까지 했단다. 하지만 둘의 관계가 항상 순탄한 건 아니었어. 라이트가 설리번의 사무실에서 몰래 개인 프로젝트를 수주하다가 결국 쫓겨나고 말았지.
헉, 제자가 스승 몰래 일을요.
설리번은 그 일로 깊이 상처를 받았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라이트는 회고록에 나는 결국 그분의 영향으로 여기까지 왔다며 존경을 표했지.
마치 가족 같았던 사이라 더 아팠을 것 같아요.
이 카슨 피리 스콧 백화점 카슨 피리 스캇 디파트먼트 스토어 천팔백구십구.
이 층 입구 부분은 마치 철제 레이스처럼 정교하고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어.
우와, 진짜 예뻐요. 저 철제 장식은 뭐예요?
그건 설리번이 직접 디자인한 철제 주조 장식이야. 식물에서 영감을 받은 유기적인 패턴이지. 사람들 처음 백화점에 들어올 때 눈과 마음이 열리게 하려는 의도였어.
백화점에 들어가기 전부터 설레게 만들려고 한 거네요.
맞아, 상업 건축도 사람의 감정을 다룰 수 있어야 한다는 설리번의 철학이 담겨 있지.
건물은 되게 단순한 직사각형인데 왜 이렇게 멋있어 보여요?
그게 바로 설리번의 위대한 점이지. 단순한 형태 안에 리듬 비율 세부를 섬세하게 배치했기 때문이야. 특히 위층의 창문은 반복적이면서도 규칙적이지. 이건 당시로선 혁신적이었어. 건물 안의 용도 즉 상품 진열과 채광을 고려한 설계였거든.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또 여기서도 그 말이 나오는군요.
정확히 말했어. 이 건물 전체가 바로 그 원칙의 실현이야.
근데 저 철제 장식은 유지하기 어렵지 않아요.
맞아. 실제로 수십 년간 방치되면서 녹이 슬기도 했단다. 하지만 복원 작업을 통해 원래의 아름다움을 되찾았지. 설리번은 사람들이 백화점에 들어올 때 마치 정원으로 들어가는 듯한 기분을 느끼길 바랐어. 화려한 장식은 그저 꾸미기 위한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환기시키는 장치였던 거야.
백화점이라는 기능을 가진 건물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군요. 이런 건물 안에서 쇼핑하면 기분도 달라질 것 같아요.
실제로 이 건물은 상업 건축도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세상에 보여줬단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 이 건물의 구조는 철골 프레임이야. 덕분에 창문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었고 벽이 무거운 돌이 아니라 가벼운 커튼월로 구성됐지.
지금의 유리 마천루 빌딩들도 그 구조 아닌가요?
맞아. 이 건물이 바로 현대 스카이라인의 시작점이라고 불리는 이유야.
루이스 설리번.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그렇지. 그는 단지 건축물을 만든 게 아니라 미래의 건축이 나아갈 방향을 그렸던 사람이었단다. 그래서 지금도 건축가들 사이에서 건축의 시인이라고 불려.
백화점 하나가 이렇게 역사적인 건물일 줄 몰랐어요.
육. 워인가 수협 건물 웨인라이트 빌딩.
이제 도착한 곳은 바로 웨인라이트 빌딩이야. 루이스 설리번이 현대 고층 건축의 시초로 만든 전설적인 건축물이야.
근데 왜 이렇게 네모나고 단순해요? 예전 건물처럼 화려한 기둥도 없고.
좋은 질문이야. 그게 바로 설리번의 혁명이었지. 그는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는 원칙을 따랐단다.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응. 이 말은 겉모습은 그 건물의 용도와 목적에서 자연스럽게 나와야 한다는 뜻이야.
단지 장식을 위해 복잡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모양이 된 거구나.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이 건물은 단순하지 않아. 특히 아래쪽, 가운데, 그리고 맨 위의 세 부분이 마치 고전적인 기둥처럼 구성되어 있단다.
기둥처럼요? 아래가 기단, 가운데가 몸통, 위가 머리.
맞아. 고층 건물에도 그런 비례감을 적용해서 건물 전체가 안정감 있고 우아하게 느껴지게 했어.
근데 이 건물도 철골로 만든 거예요?
정확해. 철골 구조 덕분에 벽이 구조물이 아닌 외피가 될 수 있었지. 그 덕분에 창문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었단다.
우와, 그럼 진짜 고층 건물의 시작이네.
그리고 이 건물을 세운 사람, 워인가 씨는 원래 숲을 사랑하던 사람이었어. 그래서 설리번에게 건물이 나무처럼 보이게 해달라고 부탁했대.
정말요? 그래서 건물이 나무줄기처럼 생겼구나.
그래서 창문 사이에 세로선을 강조해서 마치 나무가 하늘로 자라는 것처럼 보이게 했지.
그럼 이건 숲속의 마천루네요.
멋진 표현이야. 사실 이 건물 덕분에 루이스 설리번은 고층 건축의 시인이라는 별명을 얻었단다.
근데 왜 더 많은 건물들이 이렇게 안 생겼어요?
좋은 질문이야. 사실 당시엔 아직도 고딕, 르네상스 같은 옛 양식을 고집하는 분위기가 많았거든. 그래서 설리번의 디자인은 너무 급진적이라고 비판도 받았지.
하지만 결국 시대를 앞서간 거죠?
맞아. 그리고 설리번의 제자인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이 정신을 이어받아서 새로운 건축을 만들었단다.
건축도 시대를 앞서가면 나중에 인정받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곳을 단순한 건물로 보면 안 돼. 이건 하늘을 향한 건축의 첫걸음이었으니까.
이제 고층 건물을 보면 다르게 보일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자주 모르는, 하지만 정말 멋진 루이스 설리번의 작품들을 소개해 볼게.
설리번 하면 보통 초고층 빌딩 이야기만 하는데 그 외에도 작품이 많아요.
그럼 그중엔 아주 감성적인 박물관도 있고 도시의 역사와 맞닿아 있는 공공 건물도 있단다.
어떤 집인지 너무 궁금해요.
일. 보이스 아트 뮤지엄.
이 건물은 사실상 소년들을 위한 미술 교육을 목적으로 설계된 작은 규모의 예술관이었어. 당시에는 아이들에게 예술을 가르치는 것이 희귀한 일이었는데 설리번은 교육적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단다.
겉모습은 어때요?
상징적인 아치, 벽면 장식, 그리고 화려한 테라코타 장식이 돋보였지. 작은 규모지만 설리번 특유의 장식 철학이 그대로 녹아 있었어.
작아도 예술적인 감성이 팡팡 터졌겠네요.
이. 내셔널 팜 앤 헬프 빌딩.
이 건물은 단순한 은행이 아니라 예술이 있는 금융 공간을 만든다는 목표로 설계되었단다. 미네소타의 오아토나라는 도시의 은행인데 지금도 사람들 사이에 가장 아름다운 은행이라고 불리고 있지.
은행이 아름답다고요? 믿기 힘든데요. 벽면에 붉은 벽돌과 거대한 원형 아치창, 내부의 스테인드 글라스와 금박 장식까지 동화 속에 나오는 마법 은행 같을 것 같아요.
삼. 펜더튼 하우스.
이건 주택이지만 보통 주택하고는 달라. 고전적인 구조 속에 현대적인 미감을 담은 실험적인 건축물이야. 설리번은 높은 건물만 설계한 게 아니라 개인 주택에서도 자신만의 미학을 보여주고 싶어 했거든.
집이지만 장식이 엄청났을 것 같아요.
맞아. 정교한 세공이 들어간 벽돌과 세심한 철제 난간, 그리고 작은 세부 장식까지. 살짝 유럽의 아르누보 느낌도 나지.
와, 거기서 살면 매일 아침이 박물관 같을 것 같아요.
사. 포스 뮤추얼 라이프 빌딩.
이 건물은 설리번이 말년에 설계한 작품 중 하나야. 소박하면서도 품격 있는 건축을 지향했지. 오하이오에 있는 작은 금융기관 건물인데 건물 외관에 화려한 철제 문양과 세라믹 장식을 넣었단다. 조그만 은행이지만 예술혼이 가득했겠어요.
그럼 지금도 써요?
응. 지금은 설리번 뱅크라고도 불리며 여전히 건물 상태가 아주 좋아. 사람들은 매년 찾아와서 건축 순례를 하기도 한단다.
루이스 설리번은 우리가 잘 아는 고층 빌딩 말고도 사람을 위한 작은 건축에 무척 진심이었어. 그의 철학은 단순해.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하지만 그 안에 시적인 아름다움도 담을 수 있다는 걸 그는 보여줬지.
작은 건물 속에 큰 감동이 숨어 있었네요.
그럼 그 후에 설리번은 어떻게 됐어요?
불행하게도 이십 세기 초 미국의 경제 불황이 닥치면서 설리번의 일감도 줄어들었어. 그는 끝내 빈곤 속에서 외롭게 생을 마감했지. 사람들은 그가 떠난 뒤에서야 그의 건축이 얼마나 위대했는지 깨달았어. 그래서 지금은 모던 아키텍처의 선구자라고 불리고 있어.
살아있을 땐 인정 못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빛난 거네요. 그래. 설리번의 작품은 지금도 시카고와 뉴욕, 세인트루이스 곳곳에서 남아있고 모더니즘 건축의 근간이 되었지.
설리번은 말했지.
건축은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감정과 정신을 담는 그릇이다. 그릇 안에 삶이 담겨 있는 거네요.
저도 집을 지을 수 있다면 겉모습보다 내가 진짜 원하는 기능부터 생각해보고 싶어요.
그게 바로 설리번이 바라던 미래야. 건축은 사람을 위한 기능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믿었지.
아빠, 저 건물 이제 다시 보니까 멋있기보다 좀 슬퍼 보여요.
그 슬픔 속에 진짜 아름다움이 숨어 있단다.
설리번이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고 말했지만 그 안에는 사람을 위한 따뜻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오늘 우리가 배운 건 단지 건축의 원칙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철학이었지.
설리번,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조금 외로웠던 사람 같기도 해요.